자, 이어서 구판 진행해봅시다. <laughs> 와, 이제 거의 다 먹었네. 어, 뭐야? 여기는 여기는 왜 먹혔어? 이집트, 다시 이집트. 와, 정부 뷰스 3% 밖에 안 돼. 이런 정부가 있어. 근데, 저 100%... <laughs> our African campaign is going well, but our Egyptian fortifications have been weakened by GDI attacks from the Nile. One of our bases is under fire, and I need you to reinforce and rebuild. Remove the GDI presence from this region once and for all. Towards that end, we can develop a new weapon. You we may find. Oh, 타임 탱크네? 화염 방사병은 <laughs> 자살 방사병이던데 이거 탱크는 좋아? 모르겠네. 크, 또 고전 특유의 그치 정면으로 불 쏴줘야지. <laughs> 아 그래요 괜찮아요? 응. 어? 뭐야? 요? 코만도? No 아! 예, 타니아 같은 거구나! No 아오 <laughs> 시야도 엄청 넓네? No 오코도 no <laughs> 아! 캡틴 코만도? <I'm> <laughs> <you 웃음> 오 좋아요. <laughs> <laughs> 나 강력하고... <laughs> no problem i'm on it no problem you got it Ooh, i'm on it i'm on it i'm on it no problem you got it no problem i'm on it you got it no problem i'm on it okay you got it yes sir no problem i'm on it you got it i'm on it 어, 막혔다. 뭐, 여기서 저기 되나? 너무 좋고, 좋죠. 예, 그쵸? 헬마치는 어쩔 수 없지. 레덜롯은 죽어서 헬마치를 남긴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오메 레덜롯은 죽어서 헬마치를 남깁니다. 어, 여기로갈수 있나? 저걸 뚫고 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시야 넓으니까 공원 알겠지? 어, 못 가는데... 여 열면 갈수 있나봐. 이게 차량... 한, 아니, 건물한테도 쐬던가? <목소리> 여기 안나네 아, 일단 가봐. 여... <목소리> 아 그래요. 근데 no 가게 전에 개척 맞지 않을까? 예스. 아이 엠온 잇. 아이 걔 이맨. 노 프랍. 오! 아이 엠온 오, 속도 개 빨라. Yo, you got it. 그래 탱크만 애들이 처리해주면 되잖아. 오 이거야. 오또왔 아주 짜증난 놈이야 진짜 오케이 <laughs> 이거 뭐야? 이상한게 있어요 허수아비가 있어 <laughs> 아, 엔지니어 여기가 끝이네? 잠깐만 그러면은 이걸로 이거 처리하고 뭐야 저거 진짜로 얘루 죽여야 되는 거야? 어, 여기 밑에도 있네? <laughs> 잠깐만. 저왜죽여면 yeah, oh. <laughs> 길도 이기야. 조정해 봐. 여기도 바비네? 아이도 방 뭐야? 광석은 겁나 많은데 왜 저건 없어. 이것도 뺏으라는 거야? 여기 있는데 갈수 있나? 아, 무섭네. 나좀 무섭냐? 나 너무 무서워. i 네. 이 보병은 뭐 상관없죠. 다 죽을 있으니까 다음 you no <laughs> it. It g 아야야야오야 no <laughs> no 어? <laughs> no no 잠깐만 이건 안 되잖아 나 마우티어 어떻 어떻게 돼이거부실수 있나? 잘부시네 일단 가봅시다. 왜 이분 했어? 주사위는 던져졌다, 이미. 이거 고급 저것도 있네? 아니면은, 뭐, 이쪽에 뭐 있으려나? 어, 이쪽에도 뭐가, 뭐가 있네요? 아, 잠깐만. 가지마봐, 가지마봐. 어, 어 개망이다. 가지마봐, 밑으로 가봐. 어, 잠깐만! 아, 안 돼! 야, 조졌다. 하. 아. 아아 조종 아야 이제 탱크 못 잡잖아 <laughs> 아이저 폭격 진짜 죽비 십네 시 안돼 안돼 <laughs> <laughs> 이제 탱크 못 잡잖아 어 대약겠네요 일단 시야부터 밝혀 봅시다 여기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시야가 안 밝혀져 아 그러네. 여기 있잖아! <laughs> 아, 씨! 정말 너무 no 하는 거 봐! 아, 약간 로드에서 일로 와야죠? 어쩔 수 없죠 이거. 아, 정말 아, 래로 아, 는거네 음, 야, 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뭔가 밑으로 스크롤이 많이 되더라, 그러게 저 엔지니어로 또 저거 먹으라는 소리고, 좋죠 그렇죠? 또 밥차 아 밥차 보고 있다가 먹고요 일단 발전소 먹고 발전소 먹어주니까 근처에 있다가 밥차 들어오면 바로 GDI b u i l d i 밥차 어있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냐? 밥차? 아왜 no 없냐 밥차? NO PROBLEM 야 I'm 밥차 어있어왜 <laughs> no 정제소만 따랑 있어? I'm 밥차는 어디가고 그래도 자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잘 먹을 수 있겠네 어, 미리 발견 잘했고 아 어, 일단 아니, 발전소 있지 ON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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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ed. 노 no yeah. 준비? 오, right 얘 oh, yeah. right 됐어. Okay. GDI 어, <목> <building. Cap -ture. 목> oh, 내 거. 앞으이 씨. 안 돼. 오, 다행. 야, 이두대더 나와, 이 미친. 아! 개쩔스럽다. 너 어디까지 가냐. <laughs> 여기, 옆에 있잖 <laughs> <어디까지 가? 웃음> 아! 어디까지 아! 아! 골네 아! 니 아! 여기, 아! 내 꼬만도 <laughs> 아! 내꼬여도 <laughs> 안돼 <laughs> 아 어디 가냐고 엄마? <laughs> 오케이. 아 <laughs> <이> 세상에 진짜. <laughs> 세상에 마상해 정말. 이건 못 가라 군대죠 <laughs> 아, 아파. 어, 아파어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내 코만더. 아하 마이 코만도 어떡해 이거 야 잠깐만 핸드폰으로 빨리 만들어야 돼야이 조졌다 아이고 조졌다 아이고 야포? 야포 뭐야? 노드 버기라도 만들어야겠네요 아야포기지마아 이거 진짜 코만도 죽여놓고 보병 오지게 오네 이씨 아 너무하네 진짜 제발. 캐야이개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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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나 지금 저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에이, 뭐야. 통신센터도 만들어야 되는데. 사일로도 돼. 사일러도 필요하대. 아씨. 아코만도 죽고. 빌딩. 너무 개소네야. 아마이 꼬만도. Yes, 일단 통신센터 지어봐. 800원. 발전소 하나 더 지어야. <laughs> 아. 악세 코만도가 죽은 순간 진짜 보병을 막을 수 없게 되면서 개빡세졌다 탱크 정리인데 차라리 포탑으로 막을까? 어떤가지 방법인데? 굳이 아 과전탄 없다 진짜 돈 없어 아, 이게 초반을 버티기가 되게 힘들어 초반에 이제 아 온다 탱크 저어 아씨 방법 없는데 빌딩 유닛 아, 빨리 나가. 빌딩 초반을 버텨야 되는데 초반 버티기가 너무 힘들다. Ready. 빌딩 아 진짜 내 코만도만 building. 안 죽었어도 <laughs> 나의 간만도만 안 죽었어도. <R2> 4명이면 충분히어 아, 잠깐만 나 막고있는걸 왜 몰랐냐 죽어 4명이면 충분히 막을만 하네 오케이 그러면은 탱크를 또 모아봅시다 아 어, 플레임 탱크? 한번 뽑아봐 빌딩. 고병과 구조물의 강함 아 그럼 이거랑 이거 뽑아가지고 가는것 딴거지 방법이겠네요? 이게 좀더 싸잖아 240원이잖아 그쵸 <laughs> 폭격 폭격만 안 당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밥차나 더만들어음음꽤 괜찮겠어 잠깐만 이거 구조물에도 강한가? 아 구조물은 제가 강하죠 플레인 타크가 강하니까 애초에 어 오는 탱크만 잡아주고 이게 보병한텐 강하고 음. 오케이. 그러면 빌딩. 되겠다. 이거 그리고 로켓 많이 뽑으면은 폭격병도 잘그 폭격기도 잘잡더만 오케이 밥차 o n s t r u c t i 어, 이거 뭐야? 어다행아 어, 이거 얼마 안 달아서 다임 이거 뭐야? 공격 안 당했네요 당히 네. 이거 밥차 공격하냐 안 하네 보여줘고 어. 예 이거 밥 넣고 있는 도중이라서 괜찮았고 얼마 안 다네 건물한테는 좀약하구나 저게 유닛은 겁나 잘 죽이더니 <laughs> 개 같은 거 아주 그냥 그럼 무시하고 이거 좀 만들어도 되겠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병력을 네. 모 컨셉을 네. 잡았습니다 로켓병이랑 플레임탱크 태워서 가자구요 시야좀 밝혀봐 이거 시야가 엄청 좁다 정찰용 바이크인데 아 정찰용 바이크 아니지 이거? 여기도 밥 있네요 음. 근데 저기까지 하려면 어차피 막 무슨 길 이어야 되잖아 철조망 같은 거 깔아가지고 그렇죠? 음, 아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까지 가서 먹는 건 에바고 어차피 우리가 그러면 쳐들어가려면 여기 쪽에서 이렇게 쳐들어가겠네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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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음. 오케이 뭐 어, 이러면은 거의 다 하게 했다고볼수있어 음. 오케이. 로켓 병원 좀 적당히 뽑은 거 같죠? site d e t e 이거 뭐야? <laughs> 기분 나쁘네. 우리 거야? 아니지. 우리 거면은 시야가 밝혀지지 않을까? 았 아닌가? <laughs> 기분 나쁘네 진짜. reinforcements have arrived. Yes. sir, Affirmative. Yes. Moving out. a c k n o l g e a c k n o l d g e Yes. Moving out. Construction complete. Building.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오케이. 한 다섯 대 가보자고요. 몇집은 좋은 청 아니다. 더더자 Building. 애매하게 뽑는것보다 확실하게 뽑아도 다니는 r e i n f o r c e m e n t have arrived. 얼마? 640원. 이거랑 비슷하네. 아니구나. 이건좀비슷구나 야포? Building. 어, 잠깐만. 야 아니, 아니, 너 no. no. 그만 뽑아봐. 야포 For 뽑아봐. Yes, 이거는 코앞이겠죠? 그렇지, 코앞이지. 어, 이건 코앞이고, 야포를 뽑아봅시다. Building. 야포 사거리 Cancels. 좀 yeah. 보여 어, 깨긴데. 자, 여길 찍었잖아요. 별로 안긴데. 뭐야? 생각보다 되게 짱네. 음. 일단 어, 괜찮겠지 갑시다. 자. 여기서 이렇게 쳐들어가야겠죠? 자고. 이 좁아가지고 씨돈좀 모으면서. <laughs> 야포 뭐 겁나 느린 거 봐. 아 뭐해? <laughs> 왜또 일로 돌아오냐고. 그러니까 <laughs> 길이 좁아가지고. 적도 안 쳐들어오네요, 이제. 막기를 기다리고 있구만. 이얘들 예, 먼저 이거, 복살내주고 야포로 이런 거 때리다 보면은 오겠지. 야포가 저거보다 길겠죠, 솔직히. 저거보다 짧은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이쪽으로 나왜 응? 태워 야 이거 그, 피 달잖아 임마 나물 왜태려 아니 미친놈들아 나물 아아아아아저 <목소리> 진짜 아이골밖에 하네 야 보안대밖에 안남았어 일단 약볼 거 때립시다 시로스 needed. 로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오 데미지는 쎄다야 보. 오 좋은데? 아이그 시야 왜 이렇게 좁아? 일단 보이는 것부터 보게 그럼. 오메인 뭐야? 이거 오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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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카. 아, 안 돼. 탄이 없나 보구나. 이 자식 헛땀이 어, 무서운 거. 이거 때려치나? 저게 더 길잖아. 오역이 어디라고? 아, 이 자식아, 야포 때려치나요? 안 때려져 이씨 <laughs> 아 야포 뭐 별로야 <웃음> 아이고 <웃음> 아 야포 뭐 별로야 얘네 구종물에좀 세다고 들었는데 빼서 요것만 좀 때려주고 구종물에 세다며 한번 때려봐 움직였어요 움직여 때렸는데 구종물에좀 세긴 하네요 어 때렸네 야 이거 프레임 탱크만 들어가도 다이기는데 뭐야? <laughs> 야박갈이다아 <갑가리다. 웃음> 좋아 어? 뭐야? 탱크한테도.. 아 아니, 아니네 탱크한테도 나한테 오 브레인 탱크, 이건 좀 좋네요. 오 야, 데미지 봐. <laughs> 이 세상에, 오우, <laughs> 야, 오 그냥 갈아버리는데, <웃음> 세상에 <웃음> 갈아버리는데 너무 좋고, 오 <laughs> 브레인 탱크, 오 이거 합니다. 어, 훌륭합니다. <laughs> 어, 너무 좋고. <laughs> 야, 다 뒤졌다, 이씨. 오, 이거 그냥 좀몇번 지져주면 다 주고. 이런 훌륭한 유닛이 있다니. 세상에. 고적게임 2개의 <laughs> 노벨런스인가요 이거 진짜로 그냥 사람이랑 할 때도. 너무 센거 아닌가요, 이러면은? 그냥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그냥 다 털리겠는데? 어, <laughs> 이거 진짜 엄청 세다잉. 말이 안 되는 수준인데? 매측도 엄청 좋아요. 얘 잡으려면은, 뭐, 그, 저런 걸로 잡아야 되잖아. 탱크로 잡아야 되잖아. 유인수는 안 되니까. 오, 커. 엄청 좋네. <laughs> 야, 블루밍 탱크. 보름도 오는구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블렌딩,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자, 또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